아버지, 아버지, 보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김성남입니다. 죽기 전에 정리하고 싶은 것들. 두 번째, 나의 아버지의 수첩을 시작합니다. 시작 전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병실 서랍 속에서 오래된 수첩 한 권이 보였습니다. 아버지의 수첩. 이게 아직도 남아 있었네요. 손에 잡힌 건 오래된 가죽 수첩 하나였습니다. 가죽은 벗겨지고 모서리는 헤어져 있었습니다. 누가 봐도 버려야 할 것 같았지만 내겐 그게 마지막 남은 시간의 조각처럼 느껴졌습니다. 나는 조심스럽게 손가락으로 먼지를 털었습니다. 손끝에 닿은 그 감촉, 묘하게 낯설지 않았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잊고 있던 사람의 체온 같았습니다. 기계음이 규칙적으로 울리고 있었습니다. 삐삐삐 쉬, 이 가느다란 산소줄이 내 심장 숨소리를 대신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이 기계가 멈추면, 응, 나도 멈춘다. 의사가 그랬습니다. 폐암 4기, 길어야 석 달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나는 아무 생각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저 조용히 웃음이 났습니다. 살다 보니 죽음이 무섭다기보다 정리하지 못한 마음들이 더 무서웠습니다. 그 중에서도 아버지 그 이름을 마음속에서 꺼내는데 나는 평생이 걸렸습니다. 간호사가 물었습니다. 혹시 남기고 싶은 말이나 정리할 물건 있으세요? 나는 대답 대신 침대의 옆 서랍을 열었습니다. 그 안에 이 수첩이 있었습니다. 언제 넣었는지도 모릅니다. 수첩 앞 표지에는 작게 이름이 쓰여 있었습니다. 김만수 아버지의 이름이었습니다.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30년 넘게 입에 올리지 않았던 이름. 나는 그 이름을 조용히 불러봤습니다. 아버지. 그 한마디에 목이 메었습니다. 첫 장을 넘기니 볼펜으로 눌러 쓴 글씨가 보였습니다. 삐뚤삐뚤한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성남아, 일은 힘들지만 괜찮다. 네가 노래하는 걸 봤다. 목소리가 네 엄마를 닮았더라.
이 글을 보니 숨이 막혔습니다. 아버지는 글을 잘 몰랐습니다. 평생 탄광 막장에서 노동하던 사람이라 편지를 쓰는 일도 이름을 적는 일도 서툴렀습니다. 그런데 이건 분명히 내 이름이었습니다. 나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종이 위에 번진 잉크 자국을 손끝으로 쓸며 천천히 속삭였습니다. 그때, 네, 왜 아무 말도 안 하셨어요? 아득히 기억이 생각났습니다. 1983년 여름, 23세 나는 세상을 다 가질 줄 알았습니다. 노래를 했고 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늘 말했습니다.
노래로 밥이 나오냐 죽이 나오냐? 남들은 다 일하러 가는데 넌 또 기타야, 미친 자식?
그 말이 너무 싫었습니다. 나는 외쳤습니다. 아버지는 나를 이해 못해요. 그날 밤 나는 기타를 들고 집을 나왔습니다. 그게 마지막이었습니다. 그 후로 한 번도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장례식이 있었을 때도 나는 가지 않았습니다. 이제 와서 뭐해? 그렇게 내 마음을 닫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죽음을 앞두고 이 수첩을 마주하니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그때 내가 들지 못한 목소리, 그때 아버지가 말하지 못한 마음이 이 낡은 종이 위에 남아 있었습니다. 나는 한 장 더 넘겼습니다.
성남아, 너 목소리 라디오에서 잘 들었다. 너 목소리 듣고 엄마가 울더구나. 나도 눈물이 나더구나. 그래서 울었다.
그 글을 읽는데 손끝이 떨렸습니다. 아버지가 내 노래를 들으셨다는 겁니다. 그럼 왜 그땐 그렇게 차갑게 말했을까? 저는 그 마음을 이제서야 알 것 같았습니다. 아버지는 표현을 못했던 거구나. 나는 그 말을 하며 웃었습니다. 기계음이 여전히 들려왔다. 삑, 쉬. 그 소리가 마치 내 심장 대신 울리는 메트로 소리처럼 느껴졌습니다. 이제야 알겠습니다. 그는 나를 미워한 게 아니라 세상 앞에서 나를 지키고 싶었던 것이었습니다. 아버지, 저 이제 무섭지 않아요. 나는 그렇게 중얼거렸습니다. 눈가가 젖어 있었습니다. 창문 밖에는 하얀 햇살이 번졌습니다. 그리고 그 빛 사이로 누군가의 그림자가 살짝 스쳐 지나가는 듯 했습니다. 마치 그가 나를 보고 미소 짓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난 중얼거렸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우리 이제 말 좀 해요. 그날 아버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그 침묵이 미워서 결국 폭발했습니다. 여름이었습니다. 지금도 그 해의 상황을 기억합니다. 바닥은 끈적였고 부엌에서는 된장찌개 냄새가 났습니다. 라디오에서는 김추자 노래가 흘러나왔습니다. 그 소리가 내 신경을 긁어댔습니다. 창문 너머에서는 매미가 미친 듯이 울었습니다. 그날 아침 나는 기타를 메고 있었습니다. 연습실에서 밤을 새고 노래를 만들어서 들려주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신문을 내던지며 말했습니다.
성남아, 제발 좀 정신 차려라. 남들은 다 일 나가는데 너는 언제까지 꿈 타령이냐?
나는 참았지만 그 목소리에 피가 거꾸로 솟았습니다. 아버진 평생 남 밑에서 일만 해서 행복했어요.
뭐라고?
난 그렇게 살기 싫어요. 그 한마디가 방 안의 공기를 갈랐다. 아버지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잠시 숨죽이던 부엌의 시계 소리만 또각또각 울렸다. 아버지는 담배를 물더니 조용히 말했습니다.
내 마음대로 해라. 근데 집 나가면 돌아오지 마라.
그 말 한 줄이 내 심장을 찔렀습니다. 나는 떨리는 손으로 기타를 들고 현관문을 열었습니다. 비가 오고 있었습니다. 우산도 없이 뛰어나오던 그 길, 빗물이 머리카락을 타고 흘러내렸고 기타줄은 젖어서 비걱거렸다. 하지만 그때 나는 그게 자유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 나는 이제 내 길을 간다. 누구도 날 막을 순 없어. 그런데 이상하게 코끝이 시큰했습니다. 뒤돌아보지 말자고 다짐했는데 어느 순간 나는 멈춰섰습니다. 집 쪽에서 불빛이 깜빡였습니다. 아버지가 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는 나를 보지 않았습니다. 그냥 담배를 피우며 어둠 속에 서 있었습니다. 비는 계속 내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나는 몰랐습니다. 그 침묵이 그의 마지막 인사였다는 걸. 시간이 흘렀습니다. 나는 방송국에서 일하게 되었고 노래도 만들고 결혼도 했습니다. 세상은 나를 조금씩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방송국으로 작은 소포 하나가 도착했습니다. 보내는 사람 이옥자. 나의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포장을 뜯자 그 안에는 내가 어릴 적 쓰던 낡은 공책 한 권과 짧은 쪽지가 있었습니다.
성남아, 잘 지내지? 엄마는 내 노래 나오면 라디오를 꺼버린단다. 왜냐면 듣고 있으면 자꾸 울어서 얼굴이 자꾸 부어서 상해. 그래서 못 듣겠더라, 성남아. 그런데 너 아버지는 계속 라디오를 틀러 듣더라. 그리고 아버지는 너가 부르는 노래가 좋다고 그러셨다.
그날 밤 그 쪽지를 들고 울었습니다. 그때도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지 않았습니다. 괜히 불편해질까봐. 그 한심한 이유로 나는 끝내 그 번호를 누르지 않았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하면 사람은 왜 그럴까? 살아있을 땐 아무 말도 안 하다가 떠난 뒤에야 모든 말이 귀에 남았습니다. 나는 병실 창문을 바라봤다. 유리창에 비친 내 얼굴이 그때의 아버지와 닮아 있었습니다. 아버지, 그때 제가 미안했어요. 아버진 괜찮아요. 그쵸? 저 스스로에게 묻는 말인데 이상하게 대답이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낮고 따뜻한 그 목소리.
괜찮다. 성남아, 너도 이제 내 나이가 됐구나.
나는 나도 모르게 울면서 웃었습니다. 기계음이 고르게 들렸다. 삑, 쉬. 그 소리가 마치 아버지의 숨소리처럼 들렸다. 아버지, 그날 제가 나간 게 후회돼요. 하지만 그때로 돌아간대도 아마 또 나갔을 거예요. 대신 이번엔 문 닫기 전에 사랑해요 한마디는 했을 거예요. 나는 천천히 눈을 감았습니다. 머릿속엔 그 여름의 냄새가 가득했습니다. 매미 소리, 된장찌개 냄새, 그리고 그의 담배 연기 냄새까지 모든 게 여전히 내 안에서 살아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나는 아버지를 잊었습니다. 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수십 년이 지난 지금 그의 손글씨가 내 앞에 다시 나타났다.
성남아, 오늘도 일은 힘들다. 그래도 내 노래를 들으면 괜찮아진다. 엄마는 그 노래 나올 때마다 울더라.
나는 다시 수첩을 펼쳤다. 페이지마다 눌린 글씨, 자국, 잉크 번진 자리, 그 안에 담긴 세월의 무게가 손끝으로 전해졌습니다. 아버지는 글을 잘 몰랐다. 학교를 오래 다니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글씨마다 멈춘 자국이 있었습니다. 마치 단어를 고르다가 망설인 흔적처럼 보였습니다.
성남아, 오늘은 시장에서 기타 줄을 봤다. 내가 좋아하던 그 검은색. 괜히 한 세트를 사왔다. 언제 다시 잡아보려나?
나는 한동안 페이지를 넘기지 못했습니다. 눈물에 눈이 흐려져서 글씨가 번져버렸다. 그때 머릿속에 떠올랐다. 기타 줄을 툭 끊던 그날의 장면. 그게 분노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내가 다치지 않게 하려던 두려움의 표현이었습니다는 걸 이제야 알았습니다. 아버지, 그땐 몰랐어요. 그 한 줄을 자르던 손이 얼마나 떨렸을지. 그 다음 장에는 날짜가 적혀 있었습니다. 1990년 7월 11일. 그 해는 내가 처음 방송국 무대에 섰던 해였다.
성남아, 오늘 내 노래가 라디오에 나왔다. 내 목소리를 듣는데 가슴이 뛰더라. 엄마가 라디오를 껐지만 난 끝까지 들었습니다. 네가 잘 살아줘서 고맙다.
손끝이 얼어붙은 듯 멈췄다. 아버지는 나를 미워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는 매일 나를 자랑스러워하고 있었습니다. 병실 공기가 따뜻해졌습니다.
아니, 그건 착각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분명히 느껴졌습니다. 누군가 내 곁에 서 있는 듯한 온기. 나는 조심스레 속삭였다. 아버지, 그럼 왜 그땐 묻지 않았어요? 바람도 없는데 커튼이 살짝 흔들렸다. 그 흔들림 속에서 낯익은 목소리가 들린 것 같았습니다. 그때 웃으면 눈물이 나서. 나는 고개를 숙였다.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기계음이 잠시 멈춘 듯 조용했습니다. 수첩의 마지막 장에는 거의 알아볼 수 없는 글씨가 있었습니다. 잉크가 번지고 종이 끝이 젖어 있었습니다. 아마도 그는 그날 손에 힘이 다 빠진 채로 쓴 글이었을 것이다.
성남아, 다음에 봄날에 만나자.
그 한 줄이 내 가슴에 새겨졌습니다. 그때 나는 알았습니다. 이 수첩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그가 나에게 남긴 유서였다는 걸. 나는 천천히 수첩을 덮었습니다. 손끝에 묻은 잉크 냄새가 코끝을 스쳤다. 그 냄새가 이상하게 따뜻했습니다. 창문을 바라봤다. 어느새 눈발이 조금씩 흩날리고 있었습니다. 하얀 눈송이 하나가 유리창에 다 녹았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작은 물방울 하나가 남았습니다. 그 물방울이 마치 누군가의 눈물처럼 느껴졌습니다. 아버지, 이젠 조금 알 것 같아요. 사랑은 꼭 말로만 하는 게 아니었네요. 나는 웃었습니다. 그리고 울었습니다. 그 두 감정이 한순간에 섞여버렸다. 그게 바로 이 세상에서 가장 인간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그 글을 읽던 밤, 나는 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 사람을 다시 만났다. 그날 이후 나는 매일 아버지에게 편지를 썼다. 봄이 올 때마다 그에게 들려줄 말을 정리했습니다. 아버지에게. 손끝이 떨려 글씨가 비뚤어졌습니다. 하지만 괜찮았습니다. 평생 처음 쓰는 진짜 편지니까. 나는 병실 탁자 위에 흰 종이를 펼쳤다. 산소줄이 살짝 귀를 당겼지만 그대로 두었습니다. 이제는 숨을 조절할 힘도 의식적으로 노력할 이유도 없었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의 나로 쓰고 싶었습니다. 창밖으로 햇살이 비쳤습니다. 겨울 끝의 햇살이었습니다. 차갑지도 따뜻하지도 않은 그 중간의 온도. 내 인생이 딱 그랬다. 아버지, 저는 이제 두렵지 않습니다. 당신이 남긴 수첩 덕분이에요. 한 줄을 쓸 때마다 손끝에서 작은 떨림이 전해졌습니다. 그 떨림이 글씨에 그대로 스며들었습니다. 한자 한자 쓸 때마다 아버지의 얼굴이 떠올랐다. 무뚝뚝했던 표정, 담배를 물던 입매, 그리고 말없이 밥을 퍼주던 손. 나는 조용히 웃었습니다. 그때는 그 손길이 답답했는데 이제는 그게 그리움이 되었습니다. 아버지, 그땐 몰랐어요. 그 침묵이 사랑이었습니다. 는 걸. 당신은 나를 미워한 게 아니라 세상으로부터 나를 지키고 싶었던 거죠. 저는 이제 그 마음을 알았어요. 한참을 쓰다가 펜을 멈췄습니다. 눈이 흐려졌습니다. 기계의 소리가 잠시 멀어지고 대신 내 심장 소리가 크게 들렸다. 아버지, 저는 당신처럼 살았습니다. 묵묵히 버티고 가족을 지키려 애쓰며 그리고 이제야 사랑을 배웠습니다. 나는 종이를 접어 가슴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그 위로 햇살이 닿았습니다. 마치 그 편지를 누군가가 읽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아버지일까? 그렇다면 이제 그도 웃고 있을까? 창문이 살짝 열리며 바람이 스쳤다. 종이가 흔들렸습니다. 그 순간 나는 알았습니다. 그건 답장 없는 편지가 아니라 마음이 닿은 대화였다는 걸. 아버지, 이제 저도 괜찮아요. 당신처럼 세상을 다 용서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당신도 나를 놓아요. 그 말을 하는 순간 가슴이 이상하게 편안해졌습니다. 숨이 고르게 쉬어졌고 머리맡에 기계음도 멀게 들렸다. 아버지, 우리 그날의 일은 이제 잊어요. 당신이 울지 않으려던 그날도, 내가 미워서 나가던 그날도 다 괜찮아요. 나는 창문을 바라봤습니다. 햇살이 커튼 사이로 길게 드리워졌습니다. 먼지가 떠다니며 반짝였습니다. 그게 꼭 눈송이처럼 보였다. 그 빛 속에서 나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그 말이 입 밖으로 나오자 눈물이 흘렀다. 하지만 그건 슬픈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아주 따뜻한 눈물이었습니다. 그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리며 가슴 위에 놓인 편지를 적셨습니다. 종이 위에 번진 물자국이 마치 아버지의 손자국처럼 느껴졌습니다. 나는 눈을 감았습니다. 머릿속에는 봄바람 같은 장면이 흘렀습니다. 어린 내가 아버지 옆에서 밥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때 나는 웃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도 웃고 있었습니다. 그 웃음 속에서 모든 원망이 사라졌습니다. 그냥 사랑만 남았습니다. 그날 밤 나는 꿈을 꿨다. 오랜만에 깊은 잠이 들었고 오래전의 봄으로 돌아갔습니다. 눈을 뜨자 주변은 희미한 빛으로 가득했습니다. 봄날의 공기였다. 흙냄새, 풀냄새, 그리고 아주 희미한 담배 냄새. 바람이 내 얼굴을 스쳤습니다. 낯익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성남아, 왔냐?
나는 천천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곳에 아버지가 서 있었습니다. 젊은 시절의 모습이었습니다. 주름이 덜하고 어깨는 곧았습니다. 그는 예전처럼 무뚝뚝한 표정이었지만 눈빛만큼은 따뜻했습니다. 아버지,
그래, 많이 늦었구나.
보고 싶었습니다. 나도 짧은 대화였지만 그 한마디 한마디가 가슴을 울렸습니다. 나는 다가가고 싶었지만 이상하게 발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괜찮다. 그냥 거기 있어라. 바람이 불면.
그게 나다. 바람이 살짝 불었습니다. 벚꽃 잎이 흩날렸습니다. 그 한 장이 내 어깨에 앉았습니다. 나는 그것을 조심스럽게 손에 쥐었습니다. 손바닥 위에서 그 잎이 금세 녹아버렸다. 아버지, 다음 생엔 우리 조금만 일찍 만나면 안 될까요? 그럼 싸울 일도 없을 텐데요. 아버지가 피식 웃었습니다.
그럼 재미가 없잖아.
그래도 다시 만나면 꼭 말할게요.
뭘?
그때 못한 말요. 사랑해요. 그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봄날에 보자.
그 말과 함께 바람이 더 세게 불었습니다. 꽃잎이 내 얼굴을 스쳤습니다. 눈을 감자 그 바람이 따뜻하게 번졌습니다. 그리고 모든 소리가 멀어졌습니다. 삑쉬 기계의 소리가 다시 들렸습니다. 나는 천천히 눈을 떴다. 병실 창문으로 햇살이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하얀 빛이 커튼 사이로 퍼졌습니다. 탁자 위엔 어제 접어둔 편지가 그대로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작은 벚꽃잎 하나가 떨어져 있었습니다. 창문은 닫혀 있었는데 그 잎은 어떻게 들어온 걸까? 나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버지, 봄이 왔네요. 그 말과 함께 창문을 열었습니다. 바람이 들어왔습니다. 그 바람엔 흙냄새와 햇살 냄새, 그리고 아주 약한 담배 냄새가 섞여 있었습니다. 나는 마지막으로 속삭였습니다. 아버지, 이제 괜찮아요. 다음 생엔 우리 부자로 다시 만나요. 그때는 제가 아빠 할게요. 그래서 아버지의 마음 알아볼게요. 병실 기계음이 점점 잦아들었습니다. 그 소리가 멈추는 대신 봄바람 소리가 병실을 채웠습니다. 커튼이 부드럽게 흔들리고 햇살이 내 얼굴 위로 천천히 번졌습니다. 그 순간 나는 두렵지 않았습니다. 세상에 태어나 가장 편안한 숨을 내쉬었습니다. 사람은 죽음을 준비하며 사는 게 아니라 남은 사랑을 정리하며 떠나는 거구나. 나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숨을 내쉬며 내가 평생 미워하고 사랑했던 그 사람에게 속삭였습니다. 아버지, 고맙습니다. 여러분, 당신은 누구를 아직 용서하지 못했나요? 우리가 떠나기 전에 해야 할 일은 단 한 가지. 사랑을 정리하는 일입니다. 다음 이야기 3화는 어머니의 라디오입니다. 그의 수첩 속에는 아직 한 사람의 목소리가 남아 있었습니다. 그 따뜻하고 둥근 글씨. 그건 바로 어머니의 이야기였다. 지금까지 시니어 사연 채널 실버바다였습니다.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실버바다.